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소닉3 마스터 에디션 2라는 게임이고요. 참고로 소닉3의 개조 버전인 해킹롬이죠. 팬게임이에요, 팬게임. 자, 아무튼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건 제가 좀 연습하던 건데 <laughs> 어려워요. 마블존까지 갔는데, 자, 아무튼 갑시다. 소닉으로. 일단 이 마스터 에디션 2는요, 하드코어 유저들을 위해 만들어진 그런 모드고요. 상당히 기믹이 어렵습니다. 하드코어 해요. 심지어 색깔도 좀 틀리죠? 자, 먼저 싱싱이. 자, 링 챙기시고, 여기서 이쪽 길로 가든 이쪽 길로 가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쪽 길이 더 좋아요. 자, 링 10개 챙기시고 좀 기다렸다가 점프. 자, 여기서 싱싱이 합니다. 싱싱이, 쌩쌩이. 자, 잡았죠? 넘어가시고 샷. 자, 여기서 쌩쌩이 점프하세요. 좋아요. 오, 여기서 쌩쌩이 한 다음에 점프 해서 넘어가시고, 좋아, 여기까지 오면 거의 다 온 거예요. 아, 이거 조심조심. 아이고. 자, 여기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링 10개 챙기고, 자, 이거 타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셔서 이걸 부시면은 자이언트 링이 있죠. 자, 세이브 좀 할까요? <laughs> 이건 자신이 없어. 연습을 했는데 자신이 없어서 세이브를 좀 하겠습니다. 자, 기존 소닉3의 블루스피어 메인 게임보다는 어려워요. 소닉 매니아에서도 본 것 같은데 이거. 좋아. 나이스. 훅. 참고로 길 찾는 것도 일이에요, 이게. 길 찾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슉. 자, 점점 가속이 붙고 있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게.
이게 그 소닉 프레임이 60프레임이 아니라 30프레임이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프레임 4라고 합니다. 프레임 4. 프레임 4가 뭐냐면은 프레임 때문에 죽는 거야. 미처 못 피하고 프레임 때문에. 그 8개가 어디 있는 거지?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오호. <laughs> 잠깐만요. 이거, 아, 여기 있다. 좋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카오스 에메랄드 첫 번째 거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두둥탕. 오, continue까지 얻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세이브 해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해주고 가줍니다. 여기서 쌩쌩이 점프 해주시고요. 아, 링을 좀 잃었는데 괜찮아요. 자, 여기 낙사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히 가주시면, 아이고, 되겠습니다만. 점프! 자, 이렇게 넘어가 주시고, 여기 스프링이 있죠? 정말 악랄합니다. 여기 튕기는 순간 아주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위로 가지고요. 자, 조심조심해, 이거. 아! 참고로 이 인스타시드가 일시적으로 무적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용해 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중간 보스인데, 이거는 그냥 체험판? <laughs> 체험판 보스이기 때문에 그냥 구경만 하셔도 돼요. 자, 이제 가줍니다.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또 중간 세이브 해주고, 여기는 정말 애매한데 여기 어떻게 넘어가냐? <laughs> 소점프로 넘어가 주시고, 여기서 쌩쌩이 점프로 넘어가 주시지 말고요. 아, 망했네요. <laughs> 링이 없어요. 자, 여기서 쌩쌩이 점프해서 넘어가 주시면 돼요. 자, 조심조심. 자, 됐어요. 자, 중간 세이브 한 번 더 해주고 쌩쌩이로 넘어가 주세요. 여기서는 속도를 줄여야 돼요. 점프해서 속도 줄이시고 내려오시고 중간 세이브 한 번 더 하고요. 여기가 좀 어려운데 인스타시드로, <laughs> 아이고, 인스타시드의 무적을 이용해서 내려오시면 되는데 저는 실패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아씨, 왜 안 되지? 돼야 되는데. 으아, 됐어. 지금이죠, 지금.
자, 여기까지 건넜으면은 거의 다 한 겁니다. 자, 중간 세이브 해주시고, 여긴 너클즈 노트예요. 너클즈 노트. 못 갑니다, 소닉은. 자, 이 가시 위로 풀 점프를 해서 올라가 주세요. 자, 저 지렁이 처리해 주시고. 아씨, 왜 맞았어? <laughs> 왜 맞았냐? 자, 올라가 줍니다. 여기서 소점프. 후, 힘들다, 힘들어. 자, 지렁이 처리해 주시고, 중간 세이브. 이쪽에 이 녀석이 있어요, 꽃. 타이밍을 잘 봐서요. 지금이죠, 인스타 시드. 여기서는 쌩쌩이 점프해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오휴, 어려워, 어려워. 아이씨. 자, 올라가세요. 자, 중간 세이브 하시고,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이제. 보스전인데 어렵습니다. 참고로 여기 점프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이렇게 점프가 안 돼요. 황당하죠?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도 되고요. 완전 운빨이야, 운빨. 여기는 공략이라고 뭐 할 것도 없어. 운빨이야. 자, 넘어오셨으면은 아직도 점프가 안 됐네. <laughs> 자, 한 대 쳐주고 두 대까지 쳐주고요. 자, 세 대. 여기서 점프해서 넘어가시고. 어휴, 해치웠다. 자, 정말 어렵죠? 이거는 솔직히 공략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운빨이니까. 네, 어서오세요. 운빨이기 때문에 겁나 이것이. 발판이 이게 복불복이야. 점프가 안 될 때가 있고 될 때가 있어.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액트 2죠. 액트 2는 좀 어려운 편인데 보스가 쉬워요. 참고로. 보스가 정말 쉽습니다. 자, 여기서는 네, 해킹롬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넘어가시고, 자, 물속이죠. 자, 소점프. 여기서도 소점프. 내려가시고, 자, 타이밍을 잘 보셔야 됩니다. 중간 세이브. 이거는 중간 세이브가 없으면은 깰 수가 없어요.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자, 천천히. 아, 젠장. 아씨, 망했다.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laughs> 자, 중간 세이브 불러오시고요. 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아씨, 정말 너무하네. <laughs> 소점프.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어이씨. <laughs> 자, 이거 발판을 잘 찾으셔야 되는데 이게 링이 없으면 이렇습니다. 아, 저거요. 저거는 나중에 쌩쌩이로 부술 수 있어요. 저건 물보호막을 얻는 루트기 때문에. 우와! 자, 가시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자, 링 챙기시고요. 중간 세이브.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인스타시드로 무적 한번 해주시고 넘어가 주시고. 오, 빡세다. 아, 그 에그맨이 있는 그걸 부수면요, 큰일 나요. <laughs> 데미지를 입어요, 데미지. 여기서 물보호막 챙겨주시고 다시 올라갑니다. 자, 아까 똑같은 루트죠. 좋아요. 여기서 중간 세이브 한번 해주시고요. 오, 빡세, 빡세. 공략이니까. 오, 씨. 자, 여기서 중간 세이브 해줄게요. 자, 여긴 진짜 어렵습니다. 중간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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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넘어가시고, 점프, 점프. 아, 좋아요. 중간 세이브. 후아차, 하차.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가 제일 중요한데 중간 세이브 한번 해주시고 이걸 잡습니다. 한 바퀴, 두 바퀴죠? 그렇지. 자, 중간 세이브 해주시고. 후, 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은 자이언트 링이 있어요. 들어가줍니다. 근데 이거 초회차 치고는 이거 좀 빡센데요. 아니, 내가 이걸 연습했을 땐 한 3번만 했겠거든요, 이거를. <laughs> 3번만 했겠는데 뭔가 보람이 없다. 좋아, 이거부터 먹고. 잠깐만. 아, 이쪽부터구나. 좋아. 그냥 이거 2개씩 먹어가지고 길을 열어 놓읍시다, 그냥. 가기 편하게. 자, 괜히 무리하지 말고 옆에 걸로 됐어. 저 아직도 70개나 남았네. <laughs> 70개 이거 언제 먹냐? 됐어. 자, 이거 2개 먹고. 잠깐만, 어디야?
흡. 좋아. 아, 저거 먹을 거, 저거. 돌아가자. 잠깐, 이쪽도 먹고. 자, continue 먹었고요. 아, 세이브 타이밍 잡아야 되는데, 이제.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세이브. 다시 공략이 아니게 됐어. <laughs> 공략 방송인데 공략이 아니게 됐다고. 점프. 자, 이제 20개 남았죠. 아우, 이제 눈에도 안 보여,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잠깐만. 됐어, 4개. 자, 끝. 정말 어렵다. 자, 여기서 중간 세이브 해주고요. 어우, 식은땀이 납니다. 자, continue 좋아요. 자, 중간 세이브. 오, 자, 이쪽 길로 가서 내려가 줍니다. 자, 이거 죽이고 여기서 중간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살짝, 아주 살짝만. 슛! 됐어. <laughs> 자, 다시 갑니다. 쌩쌩이에서 그냥 점프도 하지 마시고 가신 다음에 아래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돼요. 자, 천천히 그냥 넘어갑니다. 소점프로. 자, 정말 쉽죠? 자, 중간 세이브. 자, 이 녀석을 잡고 가줍니다. 이게 바닥이 빠지는 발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됐어. 자, 틈틈이 세이브. 아니, 깰 수는 있어요. 물 배리어가 없어도 깰 수는 있는데 빡셀 뿐이에요. 자, 이건 타이밍인데요. 차라리 물 배리어 타이밍으로 보고 가시는 게 좋아요. 자, 핫, 핫자. 오, 자, 여기서 중간 세이브 하자. <laughs> 너무 빡세다. 자, 여기서 위로. 자, 가시발판이 움직이는데, 자, 넘어가 주시고, 자, 세이브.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자, 이러면 다 온 거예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여기서 쌩쌩이 점프. 자, 내려가 주시고, 어디더라? 이쪽이었나? 슬슬 기억이 안 나. 잠깐만. 여기서, 아, 이쪽에서 버튼 눌러야 되는구나. 버튼 눌러주시고요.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무리할 거 없어요. 천천히 가세요. 여기서 소점프, 풀점프 잡고, 휴, 여기서 또 세이브. 핫. 자, 이제 미니게임인데요. 자, 미니게임에서 불보호막을 먹어줍니다. 불보호막. 자, 천천히. 아씨, 물보호막이다 저거. 아씨, 그냥 번개로 만족합시다. 갑시다. 자, 중간 세이브. 당연하죠. 해킹롬이니까요. <laughs> 해킹롬이니까 어려운 겁니다, 이게. 고수용으로 개발된 팬이 개조한 거예요. 고수용으로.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려운 거예요. 어허, 허용. 네, 그런 거죠. 예를 들면은, 뭐였더라? 그 슈퍼마리오 어려운 게 뭐였지? 커즈 쿨 머식이었는데? 대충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쪽에서 했으니까. <laughs> 자, 여기서 지렁이 먼저 잡고, 휴, 뭔가 틈틈이 세이브하게 되는데? 좋아, 그냥 한 번에 가자. 됐어. 후. 잡고, 여기서, 하차. 그냥 잃을게요. 이쪽에 어차피 가면은 그게 있거든요. 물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그냥 얻어서 갑니다. 알라딘은 안 봤어요. 아이고, 안 봤어요. 후. 자, 중간 세이브. 이거 먹고. 네, 슬슬 이제 맞아요. 보스예요, 이제. 천천히, 천천히. 자, 지렁이자. 다시 가자. 오, 됐어. 여기서 중간 세이브. 점심은 먹었어요. 밖에서 비빔냉면 먹고 왔어요. 지금이다. 됐어. 어이씨. 어우. 자, 튕기시고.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곧 보스입니다. 자, 여기서도 중간 세이브 한번 하자. 자, 저장하고.
잠깐, 나 링이 없는데? <laughs> 아니, 링은 좀 줘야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괜찮아, 이 편집을 좀 해야겠는데? 이거? 와. 근데 시간 때문에 좀 티가 나요. <laughs> 와, 여기서 됐어. 한 대 때렸다.
Something on your mind?
자, 틈틈이 세이브 해줍니다. 온다. 맞으면 안 돼. 맞는 순간 끝나는 거야. 링이 빵개기 때문이지. <laughs> 하차. 헛. 좋아요. 앞으로 한 10대만 더 때리면 되지 않을까? 하짜. 할 수 있다. 어이, 그래도 단백질 드셨네, 고기. 고기 드셨네, 고기. 아무튼 고기 먹으면 잘 먹은 거임. 하차. 아니, 이 보스 잡는데 2분 이상 걸려. <laughs> 최소한 거의 한 7분 중반대에 들어와야지만 이 녀석을 깰 수 있다. 자, 아무튼 클리어 했고요. 자, 슬슬 이제 종료각 잡아야지. <laughs> 자, 이것으로 엔젤 아일랜드 편은 끝을 맞이합니다.